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한국의 불매운동을 상상도 못하고 거금을 투자해버린 일본 기업들 세 군데를 알아보겠습니다. 한일 역사 간의 중대 사건으로 기억될 게 분명한 일본의 수출 규제로 인해서 일본은 한국의 거센 불매운동에 직면하게 됩니다. 일본 내부에서조차 면밀하게 계획된 수출 규제 시뮬레이션이라 평가하면서 완벽하다, 한국은 도저히 빠져나갈 구멍이 없다, 이렇게 언급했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일본 여행 자제운동과 불매운동이라는 전혀 뜻밖의 장벽을 만나게 됩니다. 일본 지방 구석구석까지 골고루 저가 항공 노선을 띄워주며 일본 지방 경제에 산소 호흡기를 달아준 한국 관광객들이었지만 언제 그랬냐는 듯이 순식간에 일본의 발길을 끊어버렸습니다. 실제 대마도의 이즈하라 항은 국제항구로서 기능을 상실하게 되는 등 이렇게 일본에서도 매서운 바람을 맞고 있는데 하나같은 반응은 전혀 예상을 못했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일본을 좋아하지 않느냐, 불매운동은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이런 생각은 일본 기업들도 마찬가지였는데 문제는 그들은 굉장한 거금까지 투자했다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떼돈을 벌어 그만큼 많이 투자를 했다고 전해지는 세 군데의 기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니클로. 많은 사람들은 기업이 일조 매출을 올리는 것에 대해 별로 감흥이 없다고 합니다. 한국의 주요 산업인 반도체 같은 경우 한 분기에만 십수조 원의 이상의 매출을 올리기도 했으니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 패션업계 종사자는 일조 원 매출 클럽에 진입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모두 알고 있다는데요. 특히 패션 단일 브랜드로 그런 성과를 올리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니클로는 지난 사 년 연속 패션업계 최초로 일조 원 매출을 달성하며 한국 패션업계 단일 브랜드의 중심에 우뚝 섰습니다. 매출은 점점 늘어서 이천십팔 년에는 약 일조 사천억 원을 달성했으며 머지않아 이조 원도 가능하겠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한국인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던 브랜드가 일본의 수출 규제로 인해 매서운 바람을 맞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런 와중에 유니클로는 주요 매장의 리뉴얼과 제이의 브랜드인 지유 런칭을 계획했다는 것입니다. 유니클로 입장에서는 극우단체 후원이나 욱일기 광고 논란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매출이 증가하고 있으니 정치적 리스크는 없다고 판단하는 게 큰 무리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사태로 인해 칠월 칠십 퍼센트의 카드 결제 감소라는 충격적인 결과를 맞게 됩니다. 주요 매장의 리뉴얼 비용 및 지유 브랜드 일, 이, 삼 호 개장 등 투자 확대를 통해 한국 시장 비율을 늘리려고 했던 계획은 당분간 매우 어려운 국면을 맞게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사히 맥주, 세계 최대 맥주 기업 인수. 아사히 맥주는 한국 시장에서 점유율 부분 일 위를 달리고 있었습니다만 칠월 첫 주에는 이 위로 떨어지더니 급기야 최근엔 칠 위로 순위가 급락했습니다. 그런데 아사히 맥주는 올해 세계 최대 맥주 회사인 에이비 인베브의 호주 사업 부분을 인수하게 됩니다. 에이비 인베브는 버드와이저, 호가든 등의 오십 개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거대 맥주 회사입니다만 부채가 백조 원 이상이 되어 부실한 호주 시장의 매각 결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아사히 맥주는 부채를 끌어안게 된 것이나 마찬가지인데 많은 경제 전문지는 아사히가 호주 시장에서 이윤을 얻는데 매우 힘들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 시장에서조차 아사히는 점유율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알짜 시장과 같던 한국에서의 부진은 아무래도 재정적 부담이 가중되는 형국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전세계 매출에 비해 한국의 점유율이 작긴 하지만 이윤을 잘 내고 있는 한국 시장에서 퇴출당하게 생긴 겁니다. 업계 관계자는 아사히 맥주가 재정적인 부분에서 손실이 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세 번째, 도쿄오카 공업, 모리타 화학. 이들 반도체 주요 업체들은 한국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반도체 주요 물자를 수출하는 기업들인데 이번 규제로 인해서 이미 거액을 투자했거나 앞으로 수천억 원 이상의 거액을 투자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기업들에게 최상의 제품을 공급하기 위한 연구 개발 비용 등을 상쇄하기 위해서 지속적인 비즈니스를 이어가야 하지만 당장 일본 공장에서 한국으로 직행하는 수출 라인은 사라져버렸습니다. 따라서 이 기업들은 중국의 공장을 새로 확장한다는 방침을 세우거나 한국 내에서 라인 증설을 통한 한국 내 공급 확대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사업 특성을 생각해 봤을 때 막대한 투자가 뒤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일종의 한국 기업들이 일본산 소재를 거부하기 시작하는 일본 기업 불매운동 혹은 탈일본으로 인한 결과입니다. 일본 경제업계는 공연한 수출 규제로 인해 막대한 피해를 보고 있다며 탈일본만큼은 하지 말아달라고 간절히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 반도체 업체에서는 일본 회사는 둘째치고 일본 정부에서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우선은 모든 일본산 소재를 대체하는 방향으로 계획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일본에서 한국을 신뢰할 수 없는 국가로 규정을 하고 수출 규제를 시작했는데 이제는 한국이 일본을 신뢰하지 못하게 되어 일본 기업들이 피해를 보는 것입니다. 일본 경제계에서는 이것이 자칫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스며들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들에게 일본에 너무 의지하면 안 된다는 시범 케이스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어서 장기적으로는 좋을 게 하나도 없다는 것이고 너무 아마추어적으로 일을 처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불매운동으로 일본 경제 성장률이 위협받고 지방 경제가 급격하게 안 좋아지는 상황으로 접어든 것입니다. 한편 아베 신조 총리는 여행 불매라도 막아보기 위해 민간 교류는 계속되어야 한다는 발언을 했지만 한국 불매운동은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데일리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인들의 인류애에 깊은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인도네시아로 가보겠습니다. 중국 원양어선 롱싱 육백이십구 호 내에서 벌어진 인도네시아 선원 수장 사건. 중국의 원양어선인 롱싱 육백이십구 호 안에 인도네시아인 선원들이 있었는데 하루에 열여덟 시간씩 물은 바닷물을 마시게 하면서 노동을 시키다가 이 선원들 몸이 붓고 마비가 되자 그냥 두었다는 겁니다. 방치해뒀다가 결국 수십 일을 앓다가 숨지자 그날부로 숨진 그날부로 바다에 수장을 해버렸다는 거예요. 이렇게 숨진 인도네시아인 선원이 모두 네 명입니다. 이 사실이 어떻게 알려졌느냐? 중국 어선에서 일하던 인도네시아 선원들이 바다에 버려지는 모습이 공개돼 충격을 안긴 가운데 해당 영상을 보도한 엠비씨 유튜브에 인도네시아인의 댓글이 연이어 달리고 있다. 이들은 자국 노동자들의 열악한 처와 실상을 알려준 한국인들에게 깊은 감사의 말을 전했다.
지난 오일 엠비씨는 중국 어선에서 일하던 인도네시아 선원들이 사망 후 바다에 수장되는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에는 중국 선원들이 사망한 인도네시아 선원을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은 채 관에 담아 그대로 바다에 던져버리는 모습이 담겼다. 이뿐만이 아니었다. 인도네시아 선원들의 근무 환경 또한 열악했다. 이들은 하루 열여덟 시간이나 노동을 했지만 십삼 개월 동안 고작 백이십 달러를 받았다. 이들의 이 같은 인권 침해 실상은 엠비씨의 보도에 의해 세간에 공개됐고 인도네시아 현지는 공분에 휩싸였다. 인도네시아인들은 자국민들의 인권을 짓밟은 중국인들에게 분노를 쏟아내는 한편 실상을 폭로하고 알려준 한국인들에게 고맙다는 반응을 연신 쏟아냈다. 이들은 이 소식을 알려줘 감사하다. 우리 동생이 친구가 노예처럼 그렇게 취급된 것을 보는 것은 슬픈 일이다. 한국 감사하다 등의 댓글을 달며 한국을 칭찬하고 있다. 네티즌들은 조코 위도도 대통령의 트위터에 관련 뉴스를 댓글로 올리고 코로나 사태도 중요하지만 중국 원양어선에 우리 근로자가 착취를 당했다. 이들이 여전히 부산에 있다고 하니 빨리 도와달라고 요구했다. 인도네시아에서 바다의 수호여신으로 불린 수시 푸지아투티 전 해양수산부 장관도 트위터를 통해 해당 뉴스를 공유하며 정부 대응을 강조했다. 그는 장관 재직 시절 인도네시아 영해에서 불법 조업한 중국, 베트남 등 외국 어선 오백여 척을 수장시켰고 조코위 일기 정부 장관 중 선호도 일 위를 차지한 인물이다. 인도네시아 외교부는 주베이징 대사관을 통해 이번 사건의 해명을 중국 당국에 요구했다. 인도네시아 외교부는 이날 보도자료를 통해 중국 외교부는 다른 선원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국제해사 관행에 따른 조치가 이루어졌다고 설명했다며 추가 해명을 요구하기 위해 중국 대사를 초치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어 인도네시아 정부가 이번 사건에 진지하게 대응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한편 해양수산부와 해양경찰청은 사월 이십일부터 이십칠일까지 팔 일간 민, 관, 경합동으로 제주 인근 배타적 경제수역에 불법 설치된 중국 싹쓸이 그물 삼십일 트를 강제 철거하였다고 밝혔다. 한국수산회, 어업관리단, 해양경찰청. 이번 철거 작업은 불시 단속 형태로 이루어졌으며 그물 속에 있던 조기, 갈치 등 어획물 약 백사십 톤은 현장에서 방류하였고 철거한 불법 어구는 전량 폐기 조치할 계획이다. 범장망 그물은 길이가 약 이백오십 미터, 폭이 약 칠십오 미터에 달하는 대형 그물로 물고기가 모이는 끝자루 부분의 그물코 크기가 약 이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아 어린 고기까지 모조리 포획하게 되므로 우리 배타적 경제수역 내에 설치하지 못하게 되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중국 어선들은 최근 코로나 십구 여파로 승선 조사가 어려운 점을 악용해 지난 삼월부터 야간 등 단속이 취약한 시간을 틈타 우리 측 수역 내에서 범장망 그물을 이용하여 조기, 갈치 등을 어획하곤 했다. 이들은 낮에는 우리 배타적 경제수역 밖으로 나갔다가 야간에 다시 들어와 어획물만 수거하여 달아나는 게릴라식 수법을 사용하여 그간 단속에 어려움을 겪었다. 이에 해양수산부와 해양경찰청은 불법 조업을 뿌리 뽑기 위해 법관리단을 비롯하여 제주, 서해지방해양경찰청, 한국수산회와 협력하여 범장망 철거에 적합한 어선을 동원하여 강제 철거를 실시하였다. 이천십육 년 한중 지도단속회의 및 제십육 차 한중어 공동위원회에서 우리 수역에 불법 설치된 범장망은 우리 정부가 강제 철거하고 범장망 설치 등 불법 조업 활동을 하는 어선 정보를 중국 측에 공유하기로 함. 이번 철거 작업에 참여한 우리나라 근해안강망어선 선장은 우리 배타적 경제수역 내에서 중국 어선이 불법으로 수산자원을 남획하는 일이 하루빨리 근절되기를 바라며 이번 철거 작업으로 중국 어민들의 의식 변화가 있기를 기대한다. 라고 말했다. 해양수산부와 해양경찰청은 앞으로도 중국 어선이 범장망 그물을 이용한 불법 조업을 감행할 경우 관계기관 합동으로 대대적인 철거 작업을 실시하고 법지도선, 경비함정 등을 활용한 상시 순찰 활동도 강화할 계획이다. 해양수산부와 해양경찰청 관계자는 우리 수역에서의 불법 조업 행위에 대해 강력히 조치함으로써 수산자원 보호와 우리 어민의 안정적인 조업 활동 보장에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